솔직히 말하면 남자들 사이에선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가 능력을 상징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길이가 아니라니까요. 여성은 집중도에서 오는 쾌감에 더 크게 반응하는 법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오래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여성은 정확한 타이밍에 더 강렬하게 반응하거든요. 오늘은 이 오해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고 여러분의 밤을 황홀경으로 만드는 적나라한 비밀을 공개할 거예요. 이 비밀은 단순히 육체적인 만족을 넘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깊고 친밀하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여성의 감각은 갑작스럽고 거친 자극보다 서서히 열리는 부드럽고 섬세한 흐름을 원합니다. 마치 섬세한 악기를 다루듯 급하게 건반을 마구잡이로 누르는 게 아니라 조용히 음을 조율하며 깊이 있는 연주를 이끌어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무조건 강하게 밀어붙이는 힘이나 성급함이 아니라 그녀의 몸과 마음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리듬감 있는 움직임이에요. 이 리듬감 하나만 제대로 익혀도 여러분은 그녀의 몸과 마음을 사로잡는 사랑의 마법사가 될 겁니다. 그녀의 반응을 유도하고 쾌감의 파도를 조종하는 능숙한 서퍼처럼 말이죠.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꿀팁이 있습니다. 짧은 1분 동안, 하지만 그 1분이라는 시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질 만큼 같은 패턴을 고도로 집중해서 유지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살짝 어색하거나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고도의 집중력과 일관성 있는 반복이 몰입을 빠르게 깊어지게 만들 거예요. 마치 잔잔한 호수에 작은 돌멩이를 던지면 동심원이 서서히 퍼져나가듯 일정한 리듬과 강도로 꾸준히 자극하면 그녀의 감각은 그 부드러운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게 됩니다. 여성은 손과 호흡, 그리고 움직임의 일관성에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이 안정감이 쌓일수록 그녀의 감각은 더욱 자연스럽게 깨어나고 억눌려 있던 욕망이 해방되면서 쾌감의 파도는 더욱 거세지고 깊어질 겁니다. 이는 단순한 육체적 자극을 넘어선 심리적인 교감과 신뢰의 바탕 위에서 피어나는 진정한 황홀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꿀팁 하나 나갑니다. 절대, 네버, 중간에 패턴을 바꾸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그녀의 반응이 좋다고 느끼면 오, 잘 통하네. 그럼 이제 더 강하게, 더 빠르게 해볼까? 하고 갑자기 패턴이나 강도를 바꾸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반응이 좋다고 급하게 달라지면 지금까지 정성스럽게 쌓아 올린 몰입과 안정감이 한순간에 깨져버릴 수 있거든요. 마치 잘 쌓아 올린 정교한 젠가 타워를 갑자기 무너뜨리는 것과 같아요. 그녀가 안정감 속에서 쾌감을 느끼기 시작했다면 그 흐름을 꾸준히 유지해주는 것이야말로 그녀를 절정으로 이끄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이어가면 그녀는 여러분의 섬세한 손길과 배려 속에서 더욱 깊은 황홀경에 빠져들고 결국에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이 꾸준함이 바로 여러분의 능숙함과 그녀를 향한 진심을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결국 여성을 진정으로 만족시키는 비결은 현란하고 능숙한 테크닉이나 무조건 강하게 밀어붙이는 기술적인 강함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기술적인 숙련도보다 훨씬 중요한 건 그녀를 향한 섬세한 관찰과 깊이 있는 배려입니다. 그녀의 미묘한 숨소리, 몸의 작은 떨림, 미세한 움직임, 표정의 변화까지도 놓치지 않고 섬세하게 읽어내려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마치 뛰어난 심리학자가 상대방의 비언어적 신호를 분석하듯이 여러분은 그녀의 몸이 보내는 은밀한 신호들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녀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정확하게 반응하고 그에 맞춰 섬세하게 자극의 강도와 리듬을 조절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단순한 육체적 접촉을 넘어선 진정한 이해에서 오는 깊이 있는 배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녀는 여러분의 이런 세심한 노력에 감동하고 더욱 마음을 열게 될 겁니다. 마치 최고의 셰프가 손님의 입맛과 기호를 끊임없이 살피며 요리의 맛과 플레이팅을 조절하듯이 여러분도 그녀의 반응을 끊임없이 관찰하고 학습해야 합니다. 그녀가 어떤 종류의 자극에 더 강렬하게 반응하는지, 어떤 리듬을 선호하는지, 그리고 어떤 순간에 더 깊고 강한 자극을 원하는지를 말이죠. 이런 세심한 관찰과 배려가 쌓이면 그녀는 여러분에게 깊은 신뢰를 느끼고 더 솔직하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며 관계는 더욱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단순한 육체적 행위를 넘어선 두 영혼이 교감하고 서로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거든요. 여러분은 이 과정을 통해 그녀의 성적 취향을 파악하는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녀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깊은 욕망까지도 여러분의 세심한 관찰을 통해 알아챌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치 연인이 서로의 마음을 읽어주듯 그녀의 몸이 보내는 언어를 해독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섬세한 과정과 기술의 근본에는 변함없는 사랑과 깊은 존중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뛰어난 기술을 구사한다고 해도 그 바탕에 진정한 사랑과 깊은 배려가 없다면 모든 것은 의미 없는 껍데기에 불과해요. 여성과의 성적인 교감은 단순히 육체적인 쾌락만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선 깊은 정서적, 정신적 교감을 동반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녀의 몸을 존중하며 그녀의 쾌감을 진심으로 원하는 마음. 이 순수한 마음이 모든 기술의 근원이 되며 여러분의 손길과 숨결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겁니다. 상대방의 기분과 컨디션, 그녀의 편안함, 그리고 진정한 만족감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애무에 임할 때 비로소 앞서 언급한 모든 기술들이 조화를 이루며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의 집중과 몰입, 그리고 상대방을 향한 따뜻하고 진실된 마음이 애무의 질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릴 거예요. 당신의 진심이 상대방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때 애무는 단순한 육체적 행위를 넘어선 두 영혼의 짜릿하고 깊은 연결이 됩니다. 육체적인 쾌감을 넘어선 깊은 유대감과 친밀감을 형성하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마치 정성껏 심은 씨앗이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이 여러분의 진심 어린 사랑과 배려가 바탕이 될 때 여러분의 애무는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녀를 깊이 사랑하고 그녀의 쾌감을 진심으로 원하는 마음이야말로 여러분을 최고의 연인이자 진정한 사랑의 마법사로 만들어줄 핵심 비결입니다. 이 마음이 확고하다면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든 상대방을 만족시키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그녀의 웃음과 행복이 곧 여러분의 행복이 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배운 이 귀중한 10가지 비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침실은 더 이상 단순한 잠자리 공간이 아닌 깊은 교감과 황홀한 쾌감이 넘쳐 흐르는 성스러운 공간이 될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하고 그녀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최고의 순간을 선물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기술이자 여러분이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목표 아닐까요? 이 비결들을 통해 여러분의 밤이 더욱 빛나고 그녀와의 관계가 더욱 깊고 뜨겁고 풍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